예, 반갑습니다. 오늘 드릴 주제는 기도로 운을 바꾼다 의 내용 중에서 우리는 이타행의 마음을 가졌을 때 크게 운이 열린다라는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보통 기독교에서도 내 이웃을 사랑하라 는 말이 있고, 불교에서도 이타행을 얘기하고 있습니다만, 자기가 아닌 다른 사람을 위한다는 것은 자기의 운을 크게 열 수 있는 하나의 방법임에 틀림이 없습니다. 보통 우리가 알고 있는 이런 그 예화 중에서 이 천국과 지옥에 대한 내용이 있습니다. 천국에서는 서로 긴 숟가락으로 상대방을 떠먹여주고, 지옥에서는 긴 숟가락으로 자기가 먹겠다고 하다 보니 서로 아수라장이 되고 싸움이 되고 지옥이 되는 이런 아주 설명을 아주 재밌게 한 사례가 있는데요. 이런 것처럼 남을 위한다는 것은 자기에게 도움이 된다는 아주 중요한 내용이 되겠습니다. 제가 어릴 때 아마 5살, 6살 정도라고 생각하는데요. 제가 어릴 때 가난한 집안에서 우리 어머님께서도 돈을 벌기 위해서 매일 직장을 나가셨는데, 저는 우리 어머니를 따라다니면서 사탕 사 먹을 돈을 그 당시 10원짜리 돈을 달라고 떼를 쓰고 울기도 했는데, 결국 우리 어머니께서는 그 당시 제 어린 마음에는 아주 냉정하게 저를 뿌리치고 간 기억이 있는데, 그때 저는 멀리 멀어져가는 어머니 모습을 보고 저는 마을 끝자락에 그 조금 높은 언덕배기에서 멀찌감이 보면서 나름대로 생각이 좀 잠겼습니다. 그때 어떤 생각을 했냐면, 보통 불교에서는 색즉시공 공즉시색이라고 하는데 그걸 제가 어릴 때 아마 5살 정도 됐을 텐데요. 그걸 체험을 했습니다. 어떻게 생각을 했냐 하면 이 넓고 넓은 이 우주가 작아져서 지구가 되고 이 지구가 또 점점 작아져서 탁구공이 되고 또 이 탁구공이 점점 적어져서 한 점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 한 점이 결국 사라진 거죠. 그런데 이 우주 자체가 한 점이 되고 결국 없어졌는데 그것이 지금부터 영원까지 그렇게 가는 겁니다. 저는 어릴 때 그 생각하고 너무나 좀 스스로 섬뜩하고 좀 충격적이라서 잊을 수가 없는데 나중에 나이가 들어서 보니까 공적
시색, 색적 시공이라는, 그러니까 공이라는 것은 아무것도 없지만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은 우리 눈 속에 삼라만상이 다 펼쳐져 있기 때문에 부정할 수 없는 이 현실인데, 그것이 어떤 공과 색의 연결되는 뭔가가 있다라고 어릴 때 생각을 좀 했었습니다. 그러다가 제가 20대 들어서 한의대에서 청강을 하면서 들었던 내용 중에 하나의 씨앗이 있으면 씨앗은 쪼개보면 아무것도 들어있지 않습니다. 그 씨앗을 쪼개본들 그 위에 열매도 없고 꽃도 없고 가지도 없고 줄기도 찾을 수도 없습니다만, 그러나 그 씨앗을 심으면 그것이 꽃이 되고 열매가 되고 가지가 되고 줄기가 되는, 그러니까 이 씨앗 자체는 하나의 공이라는 이런 설명을 들었습니다. 그러면 이 공이라는 것은요, 결국 우리 인간의 이제 마음이 되는데요. 이 마음이라는 것은 그 속에 우리가 기도를 통해서 뭔가를 추구한다면 그것이 결국은 현실 속에서 반드시 나타난다라는 그런 내용으로 오늘의 메시지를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떤 이타행을 한다는 이런 마음을 가지고 열심히 실천하다 보면 자기의 운을 바꿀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것으로서 오늘의 강의를 마치겠습니다.